원래 여기에 뭐가 있었을까요?
마을.
마을이 있었겠죠. 그럼 그 마을 분들한테 협조를 받아서 다른 곳으로 그분들이 다 이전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마을 분들 입장에서 보면 여기가 대대로 수백 년간 살아왔던 자기들 생활의 터전이잖아요. 그거를 대학에다 양보하고 떠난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뭔가 그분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는 기념비를 설치하는 게 필요하다. 이제 이런 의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보면 이천십삼 년도에 아, 역시 우리과 교수님이 총장 하실 때 세웠네요. 보니까 고석규 교수님이 총장을 하실 때 목포대학교 도림 캠퍼스 이전 협조 지역 주민 기림비. 그러니까 여기에 도림 캠퍼스를 조성할 때 지역 주민들이 이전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기리겠습니다라고 세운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아니.
아, 학교에 고인돌이 있다는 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학교 아닌 외부인들도 많이 와서 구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아예 기념비 이렇게 써졌어. 그러니까 기념비겠죠, 당연히. 마을 리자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는 뭐겠어?
마을 이름.
마을 이름이겠죠, 눈치로. 그래서 원피서리라는 마을에 사씨 기념비, 요 원피서리라는 마을에 있던 건데 무안 망운의 피서리 마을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공항 거기 공사를 했잖아요, 비행장. 그래서 거기도 아마 마을이 좀 사라지게 돼서 거기 있었던 비를 우리 박물관에서 이쪽으로 이전해 가지고 여기다가 보존 전시한 것 같아요. 있고 이 사씨가 요 원피서리 마을 일의 앞장선 네 개의 성씨가 있었다.
뭐 예를 들면 네 사람, 성씨가 다 달랐나 봐요. 그 사람들을 기리기 위해서 이 마을이 바닷가 마을이라 뭐 어업 일을 좀 했는데, 마을 재산 관리했는데 그런 것들을 도와준 네 사람의 성씨에 대해서 고맙습니다 하고 마을 주민들이 비를 세운 거예요. 일제강점기 때. 그 마을의 지역사를 볼 수 있는 자료고, 무안공항이 들어서 가지고 그 마을이 사라져 버렸는데 이런 게 이제 흔적으로 남아 있는 거죠.
어, 일단 저희 학교에 이런 기념비가 있는지도 몰랐고요. 무안에 공항 지으면서 또 도움 주신 분들이 많다고 들었고 또 머릿돌이라고 새로 온 사실을 또 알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전남 지역의 고대 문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유적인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 마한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최근에는 마한에 대해서 관심도가 늘어나고 있고, 마, 마한이 아니라 별도의 뭔가 고대 세력이 있었다 이렇게 보기도 해요. 그런데 그런 발굴을 제일 많이 하는 곳이 우리 목포대학교 박물관이에요. 그래서 초기에 이런 작업들을 목포대 박물관이 많이 했고, 지금은 나주에가 국립나주문화재연구소가 있고 박물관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 가면 이런 걸 많이 볼 수 있는 유적이에요. 그러니까 경상도나 서울보다 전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유적이 이런 유적이에요. 눈썰미가 있으면. 왜냐하면 여기 들어간 입구에 기둥 같은 게 돌로 돼 있잖아요. 완전히 목조가 아니고. 그래서 이게 퓨전 건물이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삼천제라고 하는데 왜 삼천제냐면 세 번 옮겼다고 삼천제예요. 무안 박씨, 아까 무안 박씨들에게 많이 살았는데 박선하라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 박홍륜이라는 분의 어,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자기 아버지를 위해서 만든 건데 어, 뭐 세 번을 옮겨왔대요. 그래서 여기에 자리를 잡아서 이 어, 건물을 세웠고요. 그리고 여기 목포대학교가 들어왔는데 이제 다 없어졌잖아요, 일반 민간은. 그래서 이거는 보존가옥으로 하나 살려주면 좋겠다 해가지고 목포대학교에서 보존을 하고 있는 거고, 이름은 그래서 삼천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가운데 보면 우리 학과가 예전에 역사문화학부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여기서 한문 수업하고 뭐 이런 실습장으로 썼고, 안에 들어가면 건물이 있는데 그거 청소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소규모 수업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 옆에 보면 무슨 실습장이라고 돼 있는데 아마 여기도 이제 동아리, 탁본 실습하는 동아리를 만들어서 여기서 그때 동아리 활동도 했던 그런 공간입니다. 요, 요렇게 가운데가 딱 올라와 있는 거를 소술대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소술대문.